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사람이 참 많이 변하죠. 예수님을 만나면 아름다운 방향으로 변화가 됩니다. 근데 사악한 인간을 만나면 아주 악하게 변해버리는 거예요. 안타까운 거죠. 성령님께서 그 안에 들어가시면 아름답게 변합니다. 성령의 열매들이 맺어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근데 그 속에 귀신이 들어가면은요, 포악해집니다. 걸어사이 귀신 들린 사람 보세요. 귀신이 들어가니까 밤낮 소리 질러요. 지나가는 사람들이 겁나서 못 지나가요. 자기 몸을 자해해요. 이게 비극이죠. 자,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아름답게 변화가 되고 사악한 인간을 만나면은 악하게 변화가 돼요. 성령님이 거하시면은 아름답게 변화가 되고요. 이 귀신이 들어가면은 악하게 변화가 돼요. 그럼 전광훈 씨를 만난 사람, 전광훈 씨를 추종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어요. 저한테 이메일로도 많이 왔고요. 카톡으로도 많이 왔고요. 자기 어머니가 안 그러셨는데 전광훈 씨 따라다니고 나서 너무 악해졌다는 거예요. 자기 남편이 원래는 가정적인 사람인데 전광훈 씨를 따라다니고 나서부터 전광훈 씨를 추종하고 싶어 나서 아내고 애들이고 내팽겨 친다는 거예요. 그렇게 온순하던 사람이 예의 바르고 성실하던 사람이 전광훈 씨를 만나고 나서 완전히 달라졌다는 거예요. 안티다원님이 보내주신 이 글 중에도 이분이 만난 한 사람, 이분 잘 알고 있는 한 사람의 이상해지는 현상들, 이걸 글로 담았더라고요. 읽어드릴게요. 전광훈 교회에 낚여 영혼이 가련해진 분이 계셔서 닉으로 가련씨라고 불러보는데 이분의 본성품은 소박하고 순진한 분으로 보인다. 그런데 그만 전교주에게 낚여 영혼이 가련하게 된 분이다. 이 가련한 아저씨가 마구 험한 말을 한다. 전교주의 문제점을 지적하면 그냥 욕이 나온다. 그죠? 전광훈 집단의 특징이죠. 전교주의 잘못 말씀에서 어긋나는 걸 지적하면 그냥 욕해요. 목사들 보고 교인들 주머니 털어먹는 자라고 한다. 이 험한 쌍욕이 가련님 것이겠는가? 욕 짓거리의 원조인 교주에게서 배운 물건 아닌가? 가련님은 자기 교주가 신도들 주머니 털어먹는데 권위자인 줄 모르는 모양이다. 헌금 짜내는데 전교주 이상 있겠나? 별놈의 명분 다 꺼내들고 돈 쓸어 모으는 재주가 타의 추종 불허다. 아마 나중에 교주에게 헌금한 거 사기당한 거라며 반환운동 날지도 모른다. 돈 긁어다가 자기 선전하고 셀프 우상 만드는데 마구 뿌리면서 예로 변희재에게 1억 주고 1,000만 원씩 여러 번 주는 등 하면서 그놈의 기독청이니 교민청이니 시작도 못하지 않은가. 기독청 시작도 못할 겁니다. 3,500여 개 마을에 교회당 짓고 충북에 100평 12층 건물 지어주겠다 했고 이승만 영화 만들겠다고 했으며 헤세드 체포조 보냈다는데 그 어느 것도 실천된 게 없잖은가. 지금쯤 기독청 짓는 소리 들려야 하는 거 아닌가? 모두 구라뻥이었나? 가련님은 님의 교주가 주머니 털어먹는 최고수인 것 직시하기를.
또 미스터 가련은 전교주 말고는 모두 피라미라고 한다. 이분 눈에는 교주의 허풍만이 몰아치는 모양이다. 하도 숫자 가지고 떠드니까 하는 말인데 이단들 중에도 전교주는 피라미급이다. 중국의 홍수전, 한국의 이만희, 문선명, 박태선에 비교해보라. 나타나는 능력, 그 능력이라 보이는 수에서 전교주는 피라미다. 신천지도 10만 수료식인지 했다는데 그중 절반이 뻥이라고 해도 5만원 될 것 아닌가? 전교조 장희동 수가 얼마인가? 1,000명? 피라미 아닌가? 그나마 구라뻥에 취해 예배중 오르가즘 느껴야 하고 뭐 하나님과 XX, 섹스인지 뭔지 해야 한다고까지 떠드는 말에도 아멘 하고 널브러지는 군상들의 수가 제대로 된 수인가? 이성 잃은 허수들 아닌가? 그 애국 연설을 이용한 자가 우상주의에 속지 않아야 한다. 영적 분별을 못하는 이들은 욕은 하지만 애국심은 좋다, 시원하다고 하는데 분별 못한 낭만이다. 그리고 가련님은 세계적 신학자니 교단 총회장들이니 하는 인간들이 교주를 선지자로 인정한다면서 우쭐해한다. 전광훈이 이걸 노린 거죠. 그 세계적이니 하는 게 민초들 속이고 등쳐먹는 상표인 걸 왜 모를까? 누가 그들을 세계적이라고 인정하나? 아무도 인정 안 합니다. 노벨상이라도 탔나? 사고훈련이 빈곤하면 그런 허명에 속는다. 교단 장인이 총회 장인이가 무슨 진리의 척도인가? 돈 주면 달려와 나팔 불어주는 인사들 아닌가? 그분들 돈이 안 보이는데 움직일 것 같은가? 이단 사이비들은 언제나 은퇴 인사들 돈으로 사다가 방방 띄우면서 이용해 먹는다. 자신의 속이 부실하기 때문에 그런 자들 데려다 영업에 이용하는 것이다. 제 속이 성실하면 그런 짓 필요치 않다. 그 총회장인이 세계적이니 하는 인사들이 제정신이면 교주빨이 나팔 불 게 아니고 교주의 행패를 엄히 꾸짖어야 한다. 그렇죠. 진짜 제대로 된 신학자라면 책망해야죠. 엉터리들이에요. 또 가련님은 너가 성령 세례 받았냐고 묻는다. 참 불쌍한 님이다. 전광훈처럼 욕지거리와 허풍, 거짓말, 허풍 떨면 그게 성령 세례 받은 징표인 줄 아는 모양이지. 그런 건 오히려 악령 세례의 결과물일 수 있다. 성령의 열매가 어떻게 구라와 쌍욕짓거리인가. 갈라디아서 5장 22, 26절은 수십 번 읽으며 전교주의 언행이 성령의 열매인지 잘 분별하기 바란다. 그리고 가련님은 너 교인이 몇 명이냐며 바보 같은 질문을 한다. 마태복음 7장 13, 14절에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으니라 하셨는데 성경을 안 믿거나 무시 또는 자기 필요한 것만 보는 모양이다.
사탄이 마지막 힘을 거짓 선지자들에게 넣어줘 성령을 가장한 악령의 일을 시키는 게 종말의 일이고 마태복음 24장과 계시록에서 이를 예언하고 있다. 종말에는 요한계시록을 숙독하고 영적 시야가 열려야 종말기 사유현상 분별이 가능해진다. 가련씨는 전교주가 장시간 설교한 걸 자랑하면서 너 그렇게 할 수 있냐고 한다. 뭘 모르는 우물이다. 성령의 역사로도 장시간 말씀 전할 수 있지만 성령을 가장한 사탄의 힘을 받았을 경우도 밤새우며 떠들어 댈 수 있다. 지칠 줄도 모른다. 괴력이 나타나기 때문에 엄청 사람들이 열광한다. 2000년간 이단의 역사가 어떠했는지를 공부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그냥 떠들어대는 장광설에 홀려버리기 쉽다. 어떤 이들은 왜 전교조 비판해가지고 욕을 먹느냐며 걱정하는데 목회자란 성도들의 신앙 지도를 위해 있는 자들이다. 목회자들이 침묵하기 때문에 성도들이 속아 넘어가 망하는 것이다. 이단에게 넘어간 성도들은 사실 불쌍한 영혼들이다. 책임의 일단이 목회자들에게 있다. 목회자들이 몸사리지 말고 말과 글로 깨우쳐 가야 한다. 몸사리고 눈치 보며 안전만 구하는 종들은 직무유기하는 거다. 가련님을 비롯한 전교주 맨들 늦기 전에 정신 가다듬고 정상신앙 회복하시기를. 안티다원. 너무 정확하게 예리하게 분석했습니다. 진짜 전광훈 만나고 전광훈에게 넋을 빼앗긴 사람들, 전광훈 추종하는 사람들은요, 비이성적입니다. 정말 제정신이 아니에요. 불쌍하죠. 성령 역사가 절대로 아닌 겁니다. 저 불쌍한 집단 속히 무너지도록, 우리 속히 주님께로 돌아오도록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고된 싸움이에요. 참 대다수가 잠잠한데 지지고 볶고 싸우느라 그냥 별의별 일 다 겪고 있고, 그래도 한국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비진리를 제거해야 되겠다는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